자, 이종복입니다. 팔이팔 딱 열두 시 언저리에요, 여러분. 드디어 변곡점, 이렇게 해야 수익 난다, 이렇게 하면 수익 납니다. 이런 걸로 영상 좀 드릴게요. 아마 오늘이 인사이트에 관한 게 거의 끝물 마지막. 그 다음부터는 또 최근 영상과 같은 영상 없어요. 이 정말 중요한 얘기인데 어쨌든 뭐 말귀 못 알아들으면 소용없고, 오늘 시장에서 아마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또 그걸 느낄 겁니다. 우선 오늘 내용은 기본 두 시간 정도를 얘기해도 얘기를 다 못해요. 근데 우리 아들내미가 두 시간 정도의 영상을 주면 아마 나를 아빠라고 생각 안 할 거고, 이것도 다 팔자입니다. 최대한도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사이에 얘기할 테니까 꼭 여러분들 돈 많이 보세요. 대신 요거 하나만 첫 번째부터 딱 얘기하고 갈게요. 직전 영상에서도 얘기했듯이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다 보면 지수가 좀 비리비리하고 막 그러니까 주식시장 여기까지 하락할 수 있습니다. 딱 해놓고 그때부터 장 올라갔고 얘기했죠 내가. 그 다음에 뭐 이제는 뭐 보수적으로 뭐 시장 접근 해니 어쩌네 이런 헛소리 하는 놈들 생기면서 지수 그때부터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 영상 뜰 때 이종복 영상에 그런 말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나는 나서지만 않으면 되는데 나서지를 말거나 차라리 실력이 없으면, 아니면은 누구를 가르치려고 하거나 이러지 이런 어법을 안 쓰면 뭐라고 안 하거든. 그런데 꼭 실력도 없으면서 그렇게 합니다. 나서요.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도 피해보는 거예요. 오늘 보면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가 지금 육천억이 넘게 거의 칠천억에 육박합니다. 저자들이 칠천억에 육박하는 물량을 살 이유가 없잖아요. 내가 저 뭐라고 그랬습니까? 쟤네들은 우리나라 시장을 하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쟤들이 선물 매수하면 그냥 지수 그냥 위로 올라간다라고 보면 된다는 얘기 지금 한 달째 넘게 얘기하고 있죠. 이종복이가 이 시장에 대한 적중률이 높은 거는 파생과 연계하기 때문에 적중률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예요. 그런데 운 없게 여러분들은 그 파생 얘기를 하면 그걸 못 알아듣습니다. 어쨌든 넘어갈게요. 주식은 시장의 위치, 그 다음에 지수의 위치, 종목의 위치에서 내가 살 거냐 팔 거냐를 결정하고 그 시장의 위치와 종목의 위치 이게 맞아떨어지면 대박. 그게 맞아떨어지지 않으면 왔다 갔다 하는 게 주식이야, 여러분. 지금 이 말, 이것이 주식하는 투자자들한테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의 내용인데 여러분들 이 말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지나갔을 거예요. 얘기했죠. 내가 영상 뜰 때 자신 있게 얘기한다라고 하면서 주식시장의 경험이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부분을 알, 한번 들어보라고 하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평가하라고 한번 해보라고. 이런 말 하는 사람도 없어. 예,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이종복이가 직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원래 할인 이벤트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할인 이벤트 해도 사람들 지금은 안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새 내가 종목 추천을 한 일주일 이상 안 했거든. 알겠습니까? 한 백 명 이상 그냥 도망가는 거예요. 기존에 추천해줬던 주식들이 저렇게 기똥차게 가고 돌아가면서 날아가는데도 회원가입 관심도 없고 나도 할인 이벤트 안 해요. 그러면 뭐 한 기백 명 그냥 가는 거야. 근데 내가 여러분들한테 하나 얘기해 줄게요. 내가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기 때문에 드디어 때가 됐다, 이제 돈 벌 수 있다라고 할 때 또 기백 명이 몰려오는 거야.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은 비즈니스 차원에서 장이 나빠도 시장 좋다라고 할 수밖에 없어요라고 한 그 말 내가 예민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너는 그렇게 하기 때문에 회원이 없는 거야, 인마. 우리는 목숨을 내놓고 정말 내 인사이트를 얘기하면서 하루하루 전쟁을 한다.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지금 사람들이 백여 명이 도망가도 조만간에 내가 또 강력하게 또 여기 얘기할 때 또 몇백 명이 오거든요. 이렇게 솔직한 사람이란 얘기지. 근데 아마 이종복이가 거품 무는 시점에서 또 여러분들은 주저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추천 종목 보여주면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난 게 한 수십 개 보이면 그때 오겠지. 그러지 말고 내가 와라 하면 그때 오면 돼요. 조만간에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리고 오늘 영상도 뭐 무조건 이 씨피아이 야간 강연방송 오라고 얘기하면서 한번 조금씩 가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여러분. 해필이면 이종복은 영상을 뜨거나 방송을 할게 아까도 얘기했듯이 종목 추천 한 일주일 안 하면 한 기백 명 도망간다라는 얘기 했잖아요. 거짓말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거짓말을 할 수가 없다고요. 나는 여러분들한테 화요일 날 뜰 영상 이미 월요일 날 이렇게 글로 적어줘요. 목요일 날 뜰 영상 이렇게 수요일 날 미리 나는 적습니다. 이렇게 영상 뜨려고 이미 준비를 다 해놨는데 오늘 해필이면 장이 외국인 놈들의 농간질에, 농간질이라고 하지. 우리 아들내미가 이제 한자가 약해서 외국인의 농간으로 지수가 이렇게 움직였고, 하나만 물어볼게요, 여러분. 주식 조금 할 줄 아는 사람들. 오늘 지금 보면 중국 시장도 항생 시장도 급락하지, 독일 시장 최근에 한 사나흘 밀렸지, 나스닥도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지금 장전에 약세를 주지, 다 약한데 우리나라는 지수가 선물이 이 점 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지금도 내가 이렇게 말을 하죠. 나는 이 머릿속에 있는 차트를 갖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설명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차트를 보고 얘기하지 않으면 못 알아듣는다고 그랬지? 시간 없어. 오늘장 비정상이잖아. 그런데 이게 정상으로 되려면 어떻게 되면 정상으로 돼요? 외국인들의 선물 손절. 자, 보세요. 이 말을 안 해야 되는 건데 이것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가 늦어지면서 뒤로 밀려버리는 거예요. 외국인들의 선물 농간에서 말 멈추고 내가 하고 싶은 얘기 할게요, 여러분. 자, 보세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영상을 주려고 했던 거야. 드디어 변곡점 이렇게 하면 수익 납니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유튜브에 엄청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인사이트 이렇게 말로 하는 거 그런 이야기 많이 하고 종목도 되게 많이 알려주죠, 여러분들한테. 그죠? 그리고 그 종목들이 한 일주일 열흘 지나면 다 날아갑니다. 그런데 원래 정회원들은, 그러니까 할인 이벤트 할 때 회원가입하거나 지금 백이십만 원 내고 오는 사람들은 그 내용을 돈을 지불하고 듣는 내용이고 돈을 지불하고 추천받은 종목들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냥 영상만 봐도 내가 정규방송에서 추천한 종목하고 똑같은 주식을 그냥 지나가면서라도 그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돈 내고 방송 듣는 사람들이 좀 서운하겠지. 내가 이 얘기도 여러분들한테 되게 많이 얘기했, 얘기했거든요. 그런데 그거가 왜 그렇게 되는 거냐면 이미 나는 그게 습관이 된 거예요. 근거를 보여줘야 된다라는 어떤 그것 때문에 내가 종목을 추천했다 그러고 말하고 그냥 지나가면 거짓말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 추천한 걸 보여줄 때 올라간 것만 또 보여주게 되면 안 올라가는 주식은 말도 안 하고 올라간 것만 얘기한다라는 놈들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그냥 통째로 다 보여줘 버리는 거야, 그냥. 근데 원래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거든. 그러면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툭 보여주면서 눈치채서 돈 벌으라고 지금까지 몇 달간 온 거예요. 여기까지 이야기 되죠?
진짜 너무 잘해준다는 얘기야. 그래서 영상을 뜰 때 시장 얘기 간략하게 차트 설명 한 이 분 하고, 그 다음에 섹터 얘기 슬쩍 하면서 잘 간 주식 한두 개 얘기하고, 요거 추천했다라고 하면서 수익 난 거 보여주고, 그거보다 더 잘 갈 만한 주식 지금 한 열 개 있고, 이거, 이거만큼 갈 만한 주식 지금 추천하고 있고, 그렇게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로 영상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 돈 버는 사람이 없을 거야. 야간 방송에 오지 않거나 정규 방송에 오지 않으면 돈을 못 벌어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할게요. 고마운 줄 알고 잘 새겨 듣고 돈 벌으라는 얘기입니다. 자, 외국인 놈들의 선물 농간질서부터 조금만 얘기하고 갈게요, 여러분. 드디어 변곡점 오고 있어. 이렇게 하면 돈 번다라고 하는 내용이 이어지는 겁니다. 떼돈 벌 거예요, 또. 자, 보세요. 이미 또 어제 신의 한 수에서, 어제 신의 한 수에서 얘기해줬잖아요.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하면 지수가 강할 거고, 전, 저놈들이 선물 매도할 때는 약하겠지만 그거를 기관이 매수하면 안 급락합니다 하면서 막 얘기 다 해줬죠. 그리고 직전에 보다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이거 찾으러 가면 이제 헷갈리니까 여기서는 또 말로 할게요. 경계심이 강할 때 지수는 좀처럼 상투치지 않는다. 엔비디아 경계심, 피씨이 경계심, 그죠? 그 다음에 다음 주 고용도 경계심이죠. 그죠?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대로 시장 안 움직인다니까? 지난번 잭슨 올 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렇게 이종복은 항상 결과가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먼저 내 인사이트 그대로 얘기해 주죠? 내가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또 하나. 그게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외국인, 외국인 장난이라고 해야 되나? 사삼오로 해야 되나? 이건 어제 걸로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외국인 장난으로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네. 그죠? 어, 신의 한 수를 갖고 해야 되겠다. 어제 신의 한 수를 보면 요거예요. 요거. 어제 신의 한 수도 보면 선물이 사삼이를 기준으로 사삼오 위로 올라가면 지수는 좋지만 주식을 좀 팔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사이공 초반 덜 위험, 제일 좋은 자리 사일팔에서 사일오 내외. 가장 좋은 건 사일공 초반 어제도 얘기했죠. 이거 내가 지금 한 달 넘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면서 지수는 박스권에 갇혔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사백삼십오 쪽으로 가면 주식을 팔아야 된다고 해놓고 회원가입하라, 돈 벌 수 있다, 회원가입하세요라고 하면 앞뒤가 안 맞잖아. 자, 그 다음 최소한 사백이십 언저리에 와야 좋은 주식이 많이 있을 거고, 사일팔에서 사일오까지 와야 떼돈 벌 수 있네 어쩌면서 헛소리 많이 했죠. 근데 지수가 어디만 오면 올라가고 어디만 오면 올라가고 하고 있어요. 지금 사이칠, 사이오만 오면 올라가고 사이칠, 사이오만 오면 올라가고 일하고 있죠. 그러니까 종목을 거품 물고 추천하면 안 되죠.
대신 사이칠, 사이오에서 사이칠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사삼이에서 사삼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는 왔다 갔다 하면서 종목은 순환매가 나온다고 그랬죠. 단 하나라도 오차가 나거나 빗나간 거 없죠. 오늘장도 보세요 여러분. 오늘장도 주식시장 우리나라 사백이십칠 언저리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이런 사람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종복이가 말을 하면요 그냥 믿어. 자, 보세요. 사이오, 사이칠을 최근에 안 깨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제도 사이칠까지 밀렸다가 올라갔다가 오늘도 사이칠, 사이백, 사백이십육 점 팔인가 얼마 찍은 거예요. 그거 찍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종목을 막 추천하면은 앞뒤가 안 맞는 놈이 돼버리는 거지. 내가. 내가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요. 그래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가 엄청난 기회였던 건데 여러분들은 여기서 다 쫄았고 여기서 주식시장 얼마까지 빠지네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왔고 잭슨홀 불안하니까 잭슨홀 나오기 전에 이제 시황 주식시장 좀 거시기 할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했던 놈들이 지금 망신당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확인했죠? 내가 이렇게 정확한 사람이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고. 자, 볼게요, 여러분. 다시 요쪽으로 가서 그 지금까지 얘기 또 못 알아들었죠? 사백이십오에서 사백이십 언저리, 그죠? 그 지수를 지금 안 주고 있기 때문에 거품 물고 종목을 추천할 일이 없는 거죠. 여러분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대신 갖고 있는 주식이 지금 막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익절하고 포트폴리오를 어쪽으로 가면 돼요? 투차전지, 제약, 로봇, 반도체 이런 쪽으로 포트폴리오를 꾸리면 여러분들 수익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내가 이차전지 관련해서도 그 댓글, 이상한 댓글 하나 그, 그 내가 본 게 있어서 얘기하면은 내가 엮이는 거니까 내가 참고 가겠지만은 요새 그런 놈들이 있어요. 이차전지 올라간 것도 없는데 뭐가 대박이야? 이차전지는 움직인 것도 없는데 뭐가 대박이야? 막 이러는 놈들이 있습니다. 어, 그냥 넌 그렇게 살아. 내가 딱 하나만 얘기해 볼게요. 여러분, 삼성중공업이 기똥차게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연초 만천 원 기준에 더블 난 거거든요. 이거 일 년 동안 일 년 가까이 올라가면서 더블이 난 거지 않습니까? 작년 팔월 달에도 만천 원에 붙어 있잖아요. 그죠? 일 년 올라가면서 더블 난 거예요. 오늘 순간적으로 밀리는, 이거 절대 오늘 사면 안 됩니다. 오늘 순간적으로 밀리는 엘엔에프 한번 볼게요. 이거 오월 달에 사만 칠천 원 찍고 엊그저께 구만 원 넘어갔어요.
거의 더블 났죠. 여기 그냥 오만 원을 기준으로 팔십 퍼센트 넘게 올라갔죠. 한 달여 만에 이차전지 한 달여 만에 이거 팔십 퍼센트 올라갔지. 삼성중공업 엄청나게 급등한 것 같은데 십이 개월에 갱신이 백 퍼센트 올라갔지. 움직이면 어디가 강력하게 움직입니까? 눈으로 확인하듯이. 이차전지. 자, 포스코퓨처, 에코프로비엠 이거 움직인 거 없는 걸로 보일 거야. 일반인들 눈에는 이게 왜 뭐가 올라갔어? 어, 팔만 원에서 십사만 원까지 올라갔다고. 육만 원이잖아요. 팔, 칠, 오십육이잖아요. 팔만 원 기준에 칠십 퍼센트 올라간 거지 않습니까? 불과 한 달, 두 달여 만에. 이 정도면은 느낌 와요? 이렇게 얘기를 해도 안 보이는 게 거꾸로 얘기하면 그만큼 밀렸기 때문에 많이 밀려서 이렇게 저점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가 넘게 올라가도 움직인 게 아닌 걸로 보이는 거고, 이런 굵은 주식들은 폭등한 것처럼 보이지만은 실질적으로 보면 그냥 백 퍼센트 수준 올라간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착시 효과라고 하는 거예요. 자, 넘어갈게요, 여러분. 자, 조금만 더 가볼게요. 이종복이가 여러분들한테 밥만 먹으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이게 원래 오늘의 핵심 영상이었던겨. 여러분, 나는 방송 출연을 너무 많이 해서 막 하면서 직전 영상에, 직전 영상이 이거거든요, 여러분. 여기에 영상을 뜰 때 보세요. 최고의 기회 또 온다라고 하면서 영상 요건 조금만 틀고 갈게요. 여러분들이 불안해하거나 궁금해하는 최고의 인사이트에 관한 내 전략은 오늘 마켓텐 열 시 오십삼 분 플러스 마이너스, 혹은 내가 왜 나는 지수가 안 빠질까봐 불안하다라고 하는지 이유를 오늘 열한 시 일 분쯤 내가 한 마켓텐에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보세요. 지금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 한 일주일 정도 어떤 식으로 대응하라고 열한 시 언저리에서 열한 시 일 분쯤에 이미 얘기가 들어가 버렸어. 이미 여러분들이 듣고 싶어 하는 것들은 거기서 얘기가 들어가 버리니까 나는 그거를 조금 부연으로 여러분들한테 말로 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그걸 설명하는 걸 좋아하거나 설명을 해야 그걸 유튜브에서 얘기했다고 생각해. 너 내 영상 구독 취소해라. 자, 여러분 보세요. 여러분, 내가 여러분들한테 팔월 달부터는 하나부터 열까지를 내가 다 해줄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 추가 노력하거나 여러분들 좀 잘 하세요라고 얘기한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이것도 되게 오래 걸리는데 팔월 너무 많아. 보좌관이 그거 빨리 복사해갖고 실시간 당일 맨 위로 올려라. 내가 마지막에 그거 보여줄게요. 여러분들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해준 건 여기까지고 팔월부터는 여러분들이 좀 추가 노력하거나 좀 잘하세요. 찾아놓은 게 있어. 아시겠어? 내가 나중에 제가 올려놓으면 마지막에 보여주고 그렇지 않으면 내일 영상을 만약에 뜨게 되면 내일 보여줄게요. 어쨌든 좌우당간 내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자, 그러면서 뭔 얘기를 했냐? 요거예요. 팔월 초순에 팔월 초순에 팔월 일일 날 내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해주면 오 분 정도 잡아먹는다고 하면서 내가 이것도 실시간으로 영상 틀어줄게요. 잡아먹거든. 요런 설명이 도움이 되면 도움이 된다. 아니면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다. 그러면은 말을 안 하면 되고 도움이 되는 사람들만 요런 시장 추세 패턴 설명이 도움이 되면 도움된다고 하면 내가 이런 설명도 자, 내가 제일 잘하는 게 이 설명이거든. 얘기했지? 근데 도움된다고 한 사람들 몇 명 없었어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은 이렇게 설명을 해야 내가 시장 설명한 거라고 착각한다는 거지. 자, 보세요. 해줄 수가 있는데 내가 하나만 물어봅시다. 여기만 가. 조선방산을 어우를 수 있는 주식으로 준 게 한화 시스템. 그래서 종목 얘기는 나중에 할게 여러분. 그러니, 그러니까 지금 지수가 이렇게 되는데 한번 볼게요 여러분. 오늘 딱 보면 우리가 추세 패턴을 얘기를 할 때 이 빨간색 선으로 올라간 데만 가면 부딪히고 조정받았고 여기만 가면 조정받았죠. 그러면 이게 이 빨간색 선으로 갈 때가 여기가 사삼칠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거고 여기가 사백오십 언저리인데 그 중간이 사, 여기까지만 시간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설명을 해야 유, 내 유튜브에도 시장 얘기를 한 걸로 생각해. 근데 이, 이런 걸 지금까지 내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했다고 여러분? 말로 해, 한 거예요. 말로 다 해준 거라는 거지. 말로. 이해돼요? 못 알아들으면 소용없어. 못 알아들으면 소용없어요. 그리고 찾았나 모르겠다. 그렇지. 자, 지금까지 하루하루 시장 맞춰주는 거 이달 말까지고 팔월달 정수리 쓰지 말고 시장 대응 잘하라고 칠월 이십오일 날 얘기해줬죠? 말을 안 하고 이종복이가 생략하는 건 없어요. 다 먼저 한 두세 번 서너 번은 다 얘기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근데 여러분들이 그거를 못 들었거나 아니면은 그냥 스킵을 하면서 그 부분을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자, 어쨌든 요까지 얘기하고 보세요, 여러분. 오늘장 아까 얘기한 대로 해외 선물 약하고 다 약한데 우리나라만 올라가고서부터 그거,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여기서 내 또 실력 발휘를 한번 해볼게, 여러분들한테. 자, 구월은 쿼드러플인데 보세요, 여러분. 외국인 놈들 콜옵션 다 매도입니다. 콜옵션은 다 매도죠? 분명히 다. 콜옵션 매도라는 것은 지수가 못 올라가거나 지수가 하락을 해야 됩니다. 언더 콜옵션 다 매도지. 그 다음에 저놈들 누적으로 보면 선물 매도 우위죠. 매도 우위예요. 근데 지금 그 매도를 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손절매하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선물도 매도 우위야. 거기에 미국장 지금 불안불안하게 미국장 잘못하다가 이거 좀 밀리는 거 아니야? 그리고 엔비디아 실적 나오면서 지금 미국 선물도 마이너스고 얘들도 저점에서 올라간 게 엄청나요. 그러면 엔비디아 실적 발표 끝났어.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원 그 저기 쿡 이상가 누군가 그 사람 잘라버리고 불확실성 만들어. 그리고 피씨이는 높게 예정되어 있어. 고용도 아마 다음 달이면 나오는 고용도 좀 고용이 개선으로 나올게요. 누가 봐도 장 하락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실력 없는 놈들이 그런 얘기를 먼저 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 종목은 지수가 안 하락할까봐 무섭다라는 얘기 계속했죠. 지금까지 누가 맞았어? 근데 이 얘기 해주는 겁니다. 근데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가 오늘 칠천억이 넘게 들어와요. 그러면 여기서 인사이트 얘기해 줄게. 이놈들이 끝까지 끝까지 선물 매수를 유지하면 지수는 안 흔들릴 것이고, 얘들이 이제 어느 시점에서 매수를 줄일 때가 와요. 그러면 지수가 이제 상승폭을 줄이겠지. 이거 맞나 틀리나 봐봐. 이거 기본 중에 기본이거든. 그러면서 뭔 얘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냐. 저놈들이 지난번에도 지수가 저점 나올 때도 장중에 선물을 엄청나게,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날 팔월 이십오일 날도 선물을 거의 일조 원 언저리까지 한 육천억, 칠천억 이상 매수하다가 막판으로 가면서 이걸 줄인 거거든요. 그리고 지수가 이렇게 빠진 거예요. 그럼 이제 지수가 빠질 때 보면 외국인들 보면 사천억 매도인데 기관은 삼천억밖에 안 샀죠. 외국인들이 천억 정도 조금 매도 위였죠. 자, 그런데 어제 보세요. 외국인들이 천사백억을 팔았는데 기관은 삼천억 가까이가 매수로 잡혔죠. 지수 플러스 났죠? 오늘 외국인들이 칠천억을 사잖아요. 그러면 이놈들 여기서 선물 매도한 거 거리한 거잖아. 그죠? 이거야, 이거 여러분, 이거. 이게 쿼드러플이 다음 주 두 번째, 다음 주 두 번째로 오늘 오는 목요일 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수하면 지수가 급반등이 나오는, 나오는 타이밍에 기관들은 그걸 조금 조금 팔아먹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저놈들이 선물을 매도치잖아요. 그러면 어쨌든 구월 달까지는 구월 달까지만 그걸 버팅기면 되거든. 그러니까 저놈들이 선물을 매도할 때는 기관이 그걸 받아먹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수가 급락할 일이 없는 거예요. 이십사 분 지났어요, 여러분 벌써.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 지금 한 이, 삼 퍼센트 흐르거든요. 너무나 아름다운 건데 이 말 듣고 지금 사지 말라는 얘기요. 지수가 한 사백이십오 언저리나 그 이하로 밀리는 그 시점에서 사야 사자마자 먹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는 말귀를 못 알아듣는 사람들 먼저 회원가입하라고 하고 지수 밀리고 종목이 밀릴 때 그 타이밍을 잡아주고 싶은데, 그죠? 어, 귀찮은 거지. 아시겠어요? 넘어가고 반도체도 요새 기똥차게 올라간 거 여러분들 모를 겁니다. 아마. 네, 계속 얘기하지만은 하나 마이크론 지금 오늘 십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예전에 에프에스티 추천했던 그 위치의 모양과 되게 유사하죠. 그리고 요런 모습에서 괜찮다라고 했던 가온칩스 같은 건 아직도 지금 안 올라가고 있는 것뿐 종목들 다 올라가지. 자, 그 다음에 피에스케이도 요새 또 한 십 퍼센트 올라왔지 등 요렇게 요새도 계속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움직이는 건 되게 많이 줘요. 대신 문자 메시지로 막 사라고 문자를 안 날려서 그렇지. 요 정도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으니까 지금 정도의 내용이면은 충분히 알아들었을 거예요. 아, 저 사람 방송은 미스터 진단 신의 한 수만 봐도 아니면 마케팅만 봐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건 다 알려준다. 그죠? 어, 그리고 내 유튜브에서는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듣는다. 요런 식으로 하면서 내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제 구월 달부터는 이제 나도 할인 이벤트 하면서 또 돈 벌어줘야 되니까 준비하시고 구월 이일 야간 방송, 구월 사일 야간 방송 적극 참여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화면 마지막 화면은 요걸로 놓고 요걸로 놓고 여기 본부장 이토마토 전화번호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돈 한번 벌어보세요, 여러분. 영상 끝!